안녕하세요 여러분, 이지혜티비입니다. 저희가 얼마 전에 수목원을 갔죠.
맞아요. 제가 화명수목원을 다녀왔죠.
이렇게 할 거야? 인사 왜 이렇게 찍는 거 아니라고.
왜? 마음에 안 드는구나.
아, 마음이 속 들어.
알았어.
오케이, 이거 어떻게. 그러면 얼른 마무리하겠다. 과연 수목원에서 어떤 일이 있었는지 지금부터 함께 보시죠.
보시죠.
영상 시작! 현장에 나와 있는 용호동 울보 리포터.
네, 저는 지금 화명수목원에 나와 있는데요.
여기는 지금 어떤가요?
다들 코로나십구를 십구에 무서워서
<laughs> 네, 지금 연결이 고르지 못한 점 양해 바랍니다. 말씀드린 순간 폭포수가 떨어지고 있습니다. 온 몸과 마음이 시원해지는 느낌인데요. 계속되는 코로나십구 여파로 집에만 틀어박혀 있던 우리는 모처럼 이렇게 맑은 공기를 나, 맡으러 나오며 여러분, 동물을 발견하였습니다. 자, 저기서 뛰어오는 닭들.
저거 칠면조요.
맞네, 저 끝에. 저기 칠면조. 칠면조. 염소. 염소.
토끼야.
아이고 귀여워, 아이고 귀여워, 아이고 귀여워. 토끼가 깨물어봤자겠지? 아파요? 헐, 그럼 난 포기. 어, 여성, 그 커플 두 분이서 지금 놀러 나오셨나봐요.
여기 권태기인 것 같은데. <laughs>
<laughs> 권태기 커플 인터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관계를 회복해보려고 여기까지 왔지만.
<laughs> 아무래도 여성분이 큰 잘못을 한 게 틀림이 없습니다. 남성분이 혀를 내두르는군요.
아니 아니 남성분이 적발하자길래.
<laughs> 적발하죠? 시냇물 소리 에이에스엠알. 더럽, 너무 더럽다. 갑자기 강풍이 불어제낍니다. 현장에 나가 있는 막 용호동 울보 리포터. <laughs>
오늘 올바할 사람.
현장에 나가 있는 사직 보안관님.
안녕하십니까, 사직보안관입니다.
네, 지금 현장의 분위기 어떤가요?
현재는 지금
<laughs> 말, 아, 그래도 한 번만 말 더럽게 못하네. 야. 현장에 나가 있는 용호동 울보 리포터. <laughs>
나 트라우마 생길 거야.
아, 현장에 나가 있기 싫어. 어디 갈래? <laughs> 현장 찍 싫어?
뭐하냐? 아, 가만히 있어봐. 이거 내가 드라마 찍어줄게.
넌 대체 누굴 보고 있는 거야? 지금 내가 여기. 오늘 나들이는 이것으로 끝 마치고요. 우리는 다음 영상에 만나요. 끝.